지난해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 이후 임명된 공공기관장만 총 육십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임기 말이면 반복된다는 이른바 알박기 인사가 이번에도 단행된 건데요. 이 중 오십칠 개 기관장은 국회가 윤석열 씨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가결한 지난해 십이월 십사일 이후 임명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윤 씨의 직무가 정지되자 권한대행 체제에서 기관장 임명에 속도를 붙였다는 분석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가 대권을 잡을 경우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된 공공기관장들과 불편한 동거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은 이들을 알박기 인사로 규정하고 퇴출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후보는 십 대 공약 중 하나로 주요 공공기관장 임기와 대통령 임기를 일치시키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민주당에선 관련 입법을 이미 발의한 상황으로 이 후보가 당선될 시 알박기 인사 청산에 속도전을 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뉴스토마토 유지웅, 김태은입니다.